7A BMS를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BMS는 12.8V용이고요. 최대 허용 전류는 7A입니다. 지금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전선을 납땜을 해서 연결을 해야 됩니다. 다른 BMS하고는 다른 게 지금 커넥터가 따로 없고요. 뒷면에 BMS하고 배터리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전선을 다 직접 납땜을 해서 연결을 해야 됩니다. 지금 BMS에 전선을 모두 연결을 한 상태입니다. B-, B 플러스는 배터리 단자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B 플러스는 배터리 플러스 단자, B-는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 B1, B2, B3가 있습니다. 이 순서가 BMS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순서 방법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 지금 7A용 BMS는 플러스 쪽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연결할 때 네 번째 배터리와 세 번째 배터리, 그러니까 네 번째 배터리의 마이너스 단자와 세 번째 배터리의 플러스 단자가 연결된 부분에 B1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세 번째 배터리와 두 번째 배터리, 그러니까 세 번째 배터리의 마이너스 단자와 두 번째 배터리의 플러스 단자를 연결한 부분에 이 B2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B3는 첫 번째 배터리의 플러스 극 단자와 두 번째 배터리의 마이너스 극 단자가 연결된 부분에 이 B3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P 마이너스 B 플러스에 연결된 이 선 두 선은 저희가 나중에 사용할 때 사용하는 전선입니다. 그러니까 LED나 부하를 연결할 때 이 두 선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나중에 충전을 하실 때도 이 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 BMS도 리셋 방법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지금 P-나 여기 B- 서로를 접지시키면 리셋이 됩니다. 이상 7A BMS를 배터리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